아그들아, 일 등급 받으러 진실의 방에 가자. 사랑하는 예비 고이들아, 오늘은 사십 번 문장 요약 지문을 가지고 문법을 정리를 해볼게. 첫 줄에 may be puzzled, 조동사 다음에 be 다음에 피피지. 근데 이 puzzled는 피피지만 형용사 기능을 하는 보어라고 볼 수도 있다. 그래서 이 형식 패턴으로 볼 수도 있다. 아이가, 어린 아이가 당황할 수도 있다. 이런 문제는 내신에서는 어떤 문제가 나오노? Puzzling. 아이엔지가 되면 당황시키는, 당황하게 하는 이고, 주어가 실제적으로 당황을 한다 라는 의미는 puzzled가 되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when 다음에 주어 플러스 동사 나오는데 여기서는 지금 asked가 피피거든. ask to 부정사거든. 뭐뭐 하도록 요청되다인데 지금 여기 생략된 단어는 주어가 어린아이지. 얘는 남자일 수도 있고 또는 여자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he or she 또는 거꾸로 she or he라고 할 수도 있어. 그 다음에 may가 현재형 동사이기 때문에 is asked 이런 식으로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었다고 보면 돼. 그래서 be asked to 부정사, 뭐뭐하도록 요청받다. distinguish는 구별하다 라는 뜻이 되잖아. 뒤에는 항상 between A and B 이런 패턴이 나올 수 있거든. A와 B를 A와 B 사이를 구별한다. 됐지? 다음에 두 번째 보면 may have, have no difficulty in ing 하면은 ing이 동사이잖아. 이 동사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다. 이렇게 have no difficulty in ing 외워놔. 그 다음에 propose는 제안하다, suggest 같은 단어 보면 되고 that은 접속사야. 그 다음 occur는 접속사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되기 때문에 주어 다음에 이 occur는 일형식 자동사란 말이야. 이걸 예를 들어서 뭐 수동태로 is occurred 그렇게는 쓸 수 없지. 수동태가 안 된다. 자동사는 절대로. 그 다음 여기도 보면 because가 접속사인데, 이유 접속사인데 콤마가 찍히면서 또 양보 부사절이 또 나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삽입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구조상. 양보 접속사잖아. 그 양보 부사절이 되겠지. 실제 주어는 because에는 only to가 나온단 말이야. 알았어요? 그 다음 had a strong influence로 뭐뭐에 강력한 영향을 끼쳤다라는 의미고, 그 다음에 자, by 앞에는 피피가 나온다. 잘 기억해라. 분명히 말한다. by 앞에는 피피가 나와. 이것도 문법 문제 잘 나오거든. by 뒤에는 동명사가 나오고 by 앞에는 피피라는 과거분사가 나와. 뭐뭐에 의해서 의해서 정의되는 것으로서의 뭐 이래 되거든. 그리고 똑같잖아 지금. As defined by. 그죠? 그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쭉 가보면, 자, 내려가면 특별한 건 없고, 자, when 다음에 ing 나온다. 그럼 뭐 말 때지. observe 관찰하니까 뭐 말 때, 관찰할 때 이렇게 해석한다. 이거는 자, when to 부정사는 뭐지? to 부정사. 이거는 언제 동사할지 헷갈리지 마. 동사할지. 잘 구분해. 고등학교 일 학년 유월 모의고사에 어젠가 이 문법을 총정리해 줬다고. 진실의 방의 고일 모의고사 편에 어제 날짜로 올라간 영상을 확인해 보면 여기에 대해서 정리가 잘 되어 있을 거라고. 관심 있으면 꼭 한번 보라고. 그 다음 containing은 현재 분사야. scene을 꾸미는데 contain 자체가 무엇을 포함하고 있다, 담고 있다거든. 타동사잖아. 뒤에 목적어 나오지? 맞지? Such as는 전치사 like 기능을 가지고 있다. 뒤에 명사나 동명사거든. 자, 그리고 tell은 can하고 쓰이면 말하다가 아니라 구별하다야. 다시 tell이 can하고 쓰이면 구별하다는 뜻으로 해석한다는 거야. 그러면 tell이 타동사기 때문에 여기서 when left, right have been inverted라는 표현이 나오면 이거는 간접 의문이지. 이때 when은 언제라고 해서 언제. 알겠지? 그리고 have been pp 현재 완료 수동태. 됐지? 이렇게 된다고. 자, 그리고 밑에 박스에서 제일 처음에 ing로 출발하는 having 피피야. 완료, 이걸 소위 말하는 이름이 완료형 분사라고 한단 말이야. having pp. 뒤에 있는 주절의 시제와 여기까지가 이제 분사구잖아. 분사구. 분사구다. 뒤에 문장은 주절 문장이 나오지. 이걸 통합해서 이제 선생님들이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실질적으로 앞에는 분사구라고. 왜냐하면 부사절이 부사구로 바뀌는 분사구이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having 피피는 완료형 분사인데 주절에 있는 동사가 현재잖아. 그럼 영향을 받았는 거는 과거거든. 그 이 having pp, affect라는 시점과 are의 시점이 달라요. 시가 다를 때 완료형 분사를 쓰거든. 알겠지? 그렇게 보고 그 다음 are easily는 perceived 수식하고 be 플러스 피피지. 그 사이는 부사가 돌아서 피피를 꾸밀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 which는 앞에 있는 the left right axis, 이 축이잖아. axis. 그래서 요거는 선행사를 요거를 선행사로 가진다 보면 돼. 그리고 얘가 선행사고 문장이 주어면서 여기 동사 오지. 알겠니? instantly는 부사로서 come을 꾸민다. 이렇게 보면 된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자. 그리고 이 지문은 이따가 설명을 하겠지만 특별하게 이게 뭐 완벽한 글이다 라고는 나는 생각 안 해. 왜냐하면 뒷부분이 지금 이 부분이 없어도 되거든. 알겠어? 이 부분은 내용상 없어도 내용상 삭제를 해도 돼. 알겠어? 그런 지문이야. 그래서 이런 거를 좀 깔끔하게 좀 학생들이 논리적으로 이해하도록 해줘야 되는데 선생님 나도 논리가 안 맞아떨어져, 내가 볼 때. 그래서 이거는 삭제하고 해석을 해줄 거야. 그래도 이 부분이 삭제되어도 완벽하게 답은 나오거든. 그 말은 요지 문제는 어, 문장 요약 문제는 칠십 퍼센트만 우리가 해석을 다 해도 완벽하게 답이 떨어지게 돼 있어. 알겠지?
아그들아, 올해 수능 작년 수능보다 어려웠지. 그러나 걱정하지 마라. 진실의 방에서 무제쌤이 수능 문제 완벽하게 분석해서 가르쳐 주실 거야. 그러니까 진실의 방에서 열심히 공부해보면 돼.
아그들아, 내가 문법 정리할 때 미리 이야기, 이야기했지만 이 지문은 완벽한 지문이 아니다. 뒤에 삭제해야 될 부분이 있지. 내 문법적인 거는 내 짚어줬지만은 이 부분은 빼고 보겠다. 없어도 답은 나오니까 이 부분 날려버리겠다. 알겠지? 자, 문장 요약 문제 풀 때는 밑에 작은 박스를 먼저 풀어보는 것이 좋은 방법이야. 팁을 가르쳐줄게. 지금 보기 A번 보면 단어가 두 개 나오지. 일 번, 이 번 똑같지? 사 번, 오 번 똑같잖아. 그럼 삼 번은 답이 아니야. 알겠어? 그건 내 말 믿어. 이거는 쉬운 유형이고 만약에 문장 요약 문제가 어려운 유형이면 A가 단어가 다 달라. 그럴 땐 난이도가 높아진다고. 알겠어요? 그리고 여기서 최대한도로 우리가 답을 추적해 보는 것도 좋은 연습이거든. 난 항상 이렇게 풀거든. 근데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이게 맞다면 이렇게 따라하고 안 그러면 위에 순서대로 풀어도 정답은 다 나올 수 있으니까 선택이다. 푸는 방법은. 자, 제일 처음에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분명히 분사구라고 내가 얘기하겠지. 근데 보면 our 다음에 빈칸이 비어져 있고 perception의 인식이잖아. 우리의 이런 인식이 우리의 이런 인식에 대한 진화지. 진화. 진화에 영향을 주었기 때문에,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그럼 영향을 끼친 주체는 지금 여기 나오잖아. 주절이 주어잖아. Vertical and front back dimensions야. 그지? 수직적 차원, vertical, 수직적인 차원과 front back dimension은 앞뒤 차원이지. 이게 여기에 있는 의미상 주어란 말이야. 분사의 의미상 주어는 얘라고. 알겠어요? 그러면 수직적 차원과 앞뒤의 차원들이 우리의 이런 인식의, 인식의 진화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이것들은 쉽게 인식된다야. 수직 위아래잖아. 우리가 말하는 중력 방향이지, 위아래. 앞뒤지, 앞뒤. 그럼 위아래하고 앞뒤는 뭐고 밑에서 문화적이냐 공간적이냐는 거지. 일단은 spatial, 공간적인 좋겠지. 공간적인. 오케이? 뜻이죠. 왜 하나? Auditory는 청각적인이야. 청각적인. 청각의란 단어는 이거는 cultural 문화적인이고, 자, 일단은 여기 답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고 추측이다. 그러나 left right axis, 왼쪽 축 오른쪽 축이죠. 이것은 위치잖아. 자연 속에서는 이 조심해. 이렇지 않다는 거지. 그러면 결국에는 뭐냐면 우리의 이런 인식의, 인식의 진화에 영향을 줬다는 것은 인류와 인간한테는 이거는 중요하다는 거야. 왜냐하면 생존과 연관되거든. 알겠나? 진화로 나오면 다 생존이 바탕이 되는 거라고. 근데 그러나 역접이 나왔으니까 이거는 그만큼 인간한테는 중요하지 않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우리한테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별로 의식을 안 하니까 즉각적으로 우리한테 오지 않는다는 게 이해가 바로 안 된다는 이야기지. 그럼 여기서는 이 not을 봤을 때 significant는 뭐냐? 중요한, 유의미한 이런 뜻이거든. 의미가 있단 말이야. Scarce는 뜻이 뭐니? 부족한, 드문이지. 나머지는 다른 공부 해보, 해보면 돼. 지금 정답은 나는 일 번일 것 같은데 일단 추측이다 너도. 자, A R C I T Y 이건 명사다. 희소, 부족, scarcity 단어 외워. Different 통과 다른, accessible 이거는 접근할 수 있는, 이제 접근할 수 있는. access는 뭐뭐에 대한 접근할 때 이게 명사로 쓰이잖아. 접근 접근. 근데 to가 온다. 이 to가 전치사다. 뭐뭐에 대한 접근 접속. 왜 하나? 독해할 때 필요하니까. desirable은 두 개 왜 하나? 바람직한 또는 매력적인 있다. 오늘은 단어를 좀 추가해 줄게. attractive지. 그 다음에 engaging 있다. 이게 매력적인 뜻이 있다. charming.
그 다음에 어, fascinating, 그지? winning도 있다. 매력적인 있지. 많아 이게. enchanting도 있고 많아. 어쨌든 간에 desirable이 매력적이라는 단어를 아는 학생이 드물다. engaging도 마찬가지고. 보통 보면 뭐 fascinating이나 attractive이나 charming이 뭐 매력적인으로 많이 나오거든. 알겠니? 잘 챙기도록 해라. 어쨌든 간에 지금 여기서는 답은 일 번으로 나는 추측을 하고 싶어. 근데 우리 보자고. 확실한지 답을 찾으면 되잖아. 이렇게 보고 나는 보통 위에서 한 오십 퍼센트 안에서 답을 추적하거든. 자, 어린아이가 당황할 수도 있겠지. 구별하도록 요청을 받을 때, 오른쪽 방향과 왼쪽 방향들 사이에서 구별하도록 요청을 받을 때 당황할 수도 있어. 오른쪽 왼쪽 좌우란 말이야. 그럼 이 아이는 뭐 구별을 잘 못한다는 이야기겠지. 왜 그럴까 한번 보자고. 그러나 그 똑같은 아이가, 이 똑같은 아이죠. 얘가 어려움이 없대요. 결정하는 데는. 위아래의 방향을 결정하는데 또는 뒤 앞의 방, 그 방, 방향을 결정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다는 이야기죠. 어, 그렇구나. 좌우는 힘들고 위아래 앞뒤는 결정하는 데는 별 어려움이 없다는 이야기야. 자, 과학자들은 뭐라고 제안하냐면은 이러한 것이 일어난다, 발생한다지. 뭐 때문에? 비록 우리가 세 개의 차원이지. 위아래, 그 다음에 앞뒤, 좌우 이 세 개의 차원을 경험하더라도 오로지죠, 오로지. 두 개만이 강한 영향을 줬대. 우리의 진화에. 두 개만이. 그게 뭐냐면 땡땡이잖아. 즉 다시 말하면 그 두 개를 설명하는 거야. 수직적인 차원이지. vertical. 이거 뭐 위아래잖아. As defined by gravity. 중력이지. 중력에 의해서 정의되어는 것으로서 수직적 차원이야. 수직적 차원. 수직적인 차원. Dimension 차원. 우리 일 차원, 이 차원 같은 차원이야. 그리고 in mobile spe, 어, species야. 자, 모바일은 이동하는 이잖아. 이동하는 species 종이지. 이동하는 종에게서 앞뒤죠, 앞뒤. 앞뒤 차원. 뭐로서? Positioning이지. Positioning은 배치란 말이야. 무엇에 배치냐? Sensory는 감각의란데, 감각의. 단어 잘 외워라. 그리고 feeding은 먹이 섭취지.
먹이 섭취. 그지? 메커니즘이야. 그 감각의 메커니즘과 먹이 섭취 메커니즘의 배치에 의해서 정의되는 것으로서 앞뒤의 차원. 두 가지란 말이지. 자, 이것들은 영향을 준대. 자, 영향을 준다. 아까 나왔죠? 진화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우리의 인식에 뭐 수직적 대 수평적인이죠. 수평적. 수평적인. 맞지? 수평의. 수평선도 돼. 수평적인 수평의. 수평의도 되고 수평선도 된다고. 알겠어요? 자, 수직 대 수평. 또는 먼 거리 대 가까운 거리, 근거리. 이런 거에 우리 인식에 영향을 준대. 그지? 그러면 이거는 아까 말했는 보기 일 번의 spatial, 공간적인 그런 인식이 맞지? 여기서 답이 나왔고, 이게 A번 답이다. A번 답. 그리고 the search for dangers from above. 즉, 위로부터의 위험에 대한 search. 위로부터의 위험에 대한 search는 뭘 찾는 거, 탐색하는 거잖아. 그지? 굳이 해석하면 탐색이란 말이야. 맞지? 독수리 위에 나오면 빨리 도망가야 될 거 아니야. 하늘에서. 위로부터. 그리고 아래로부터지. 뱀 같은 거 도망가야 되겠지. 위아래. 전부 생존이야. 이 본바탕은 생존 때문에 그런 거라고. 그래서 이게 인간이 진화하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줬다는 거지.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나 left 좌우축이지, axis. 이거는 not as relevant. 자, 자연에서 그만큼, as는 그만큼이 돼. 부사 relevant는 관련 있는도 있고 중요한. 자연 속에서 인간의 생존에 그만큼 관련이 없다는 거야. 앞에 위아래 앞뒤처럼 말이지. 그럼 여기서 나오네. 우리의 공간적인 인식에 대한 진화 영향을 줬기 때문에 vertical and front back dimensions는 쉽게 인식이 돼가지고 우리가 빨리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게라 대피를 하기 때문에. 근데 좌우축은 뭐냐? 자연에서 그만큼 관련이 없다는 거는 여기 나오는 relevant라는 이 단어가 쭉 내려와 가지고 어디 가냐? 여기가 되겠지. 앞에 not은 똑같으니까. 그래서 significant가 맞잖아. 자연에서는 중요하지 않은 좌우축은 우리한테 즉각으로 인식이 안 된다. 이해가 안 된다. 그런 뜻이니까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지. 그렇다고 했으면 완전히 좌우에 대해서 둔하다. 이건 아니거든. 알겠어요? 그런 느낌이 든다고 봐야 돼. 그래서 옆으로 만약에 영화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 옆에서 누가 탁 치고 들어오면 대피하기 쉽지 않죠. 앞뒤는 다 가는데. 그래서 좌우까지 다 우리가 감지 능력이 뛰어나면 인간 병기를 만들어낼 수 있겠지. 어쨌든 그런 내용이다. 그래서 내가 나의 바람은 이런 글을 문제를 낼 때 좀 밑에 거는 좀 더 구체적으로 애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주면 그게 진짜 진정한 독해식을 키우는 거지. 논리성을 키우는 거지. 뭐 이상한 걸 우리가 억지로 추측하는 걸 키우는 건 아니잖아. 지문이. 좀 출제하는 것도 이제 선제로 되면 좀 좋겠어, 내용이. 오케이? 그렇게 이해하고 요 문장 요약 문제 푸는 에, 기술은 팁은 밑에 작은 박스를 먼저 잡고 그 다음 위에 올라가서 한 오십 퍼센트 잡으면 답이 나올 것이다 라고 내가 가르쳤지. 그리고 보기에서 단어 같은 게 두 개 두 개 나오면 아닌 거는 무조건 답이 아니라 날려. 날리고 둘 중에서 A번을 맞춰놓으면 일단은 오십 퍼센트 이상 답을 찾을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야. 그렇게 연습해 보라고. 알았어. 난 늘 그래 푸니까. 알았지?
무제가 누구냐? 수능 해결사야.